사람에겐 영혼이 있다고 하는데요. 정말 영혼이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. 라는 질문입니다. 삶과 죽음에 관한 문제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궁금해하는 수수께끼인 것 같습니다.
도대체 왜 사냐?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 하게 되죠. 그러면서 우리는 죽음이라는 것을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야, 죽으면 다 끝나는 걸까? 우리는 살아있으니까 삶에 대해서는 조금 알지만 죽음 이후의 세계는 잘 모르는데, 상제님께서 이 사후의 이 모습에 대해서 아주 명확하게 말씀을 해주십니다.
음, 음,
사람에게는 혼과 넋이 있다.
음,
혼, 넋. 이 두 가지가 있다 이거죠. 근데 죽으면 이 살아있을 때는 이것이 포개어져 있는데 죽으면 이 두 가지가 분리가 된다.
음,
이걸 말씀해 주시죠.
그 황제 내경에 뭐라고 돼 있냐면 오 장에 간신 비패신 안에 일곱 가지 신이 작용하고 있음을 이제 밝히고 있는데, 근데 이 심장에 깃들어 있는 신을 일러서 우주 생명의 근원에 있는 원신과 구별해서 그걸 이른바 식신이라고 하고요.
음, 음,
우리는 깨어나서 태어나서 계속 그 식신을 쓰고 있어요. 응?
음, 음.
근데 이 식신을 쉬게 하고 원신을 살려서 근원으로 돌아가는 게 이제 수행인데.